주민이 직접 지자체 예산 편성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 주민참여예산제. 이 제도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는 많은 주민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요. 연제구는 지난해 주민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교육을 진행했는데 올해는 온라인 매체를 적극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지자체 예산 편성에 주민이 참여하는 주민참여예산제. 재정의 투명성을 확보하면서 주민이 제안한 사업을 진행한다는 취지의 제도로 많은 주민들이 이를 활용하도록 하는 게 관건입니다. 연제구는 지난해 찾아가는 예산학교를 운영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제도의 개념과 사업 발굴 사례 등을 교육했습니다. 또 주민참여예산위원을 대상으로는 심사 방법 등 전문성 강화를 위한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작년에는 찾아가는 주민참여 예산으로 동별로 3개 권역에서 이제 4개 동씩 교육을 실시해서 이제 제안 사례와 발굴 방법 등을 통해서 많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보다 많은 주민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해 올해 연제구가 주목한 것은 온라인 방식입니다. 각 동 행정복지센터 홈페이지에 제도를 안내하는 메뉴를 추가하고 유튜브를 신설하는 등 온라인 매체 활용에 중점을 뒀습니다. 대면 방식의 한계를 넘어 보다 접근하기 편리한 온라인 환경에서 주민들의 참여를 유도한다는 겁니다. 이 밖에도 청년위원회와 대학, 청년창업나래센터와의 협력관계를 구축하고 주민참여 예산 발굴에 협업할 예정입니다. 또 청소년이 참여할 수 있도록 청소년 사회적 경제 교육 참여자를 대상으로 한 교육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청년, 청소년, 아동 등 다양한 계층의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자 합니다. 또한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신설하고 동행정복지센터에 주민참여 예산 코너를 마련해서 주민 설문을 통해 주민이 제안하는 실질적인 주민들에게 필요한 목소리를 담도록.
연제구는 주민참여 예산제의 운영 상황 공개 등으로 사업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HCN 뉴스 박인배입니다.